모나르다는 꿀풀과 여러 해살이 풀로서 허브식물로 에센셜 오일이나 차 등으로 많이 사용되며 미국 남부 및 중부가 원산지이다. 속명의 모나르다는 스페인의 의사이며 식물학자인 니콜라스 모나르데스의 이름에서 유래됐고 베르가못 또는 벨가못이라고도 한다. 높이는 백이십 센티미터 정도 자라며 줄기는 네모지고 직립한다. 꽃은 유월에서 구월의 줄기 끝에 달리며 두상으로 조밀하게 피고 꽃색은 다양하다. 대표적인 여름꽃으로 꼽히는 모나르다는 흡사 불꽃이 타오르는 듯한 특색 있는 모습이 매우 인상적이고 더위와 건조에 강해 척박한 토양에서도 적응할 수 있으며 노지에서 월동이 가능하고 향기가 있다. 허브 종류라서 생잎을 뜨거운 물에 조금 넣고 육 분 후에 마시면 허브차로도 이용할 수 있는데 목욕제로도 사용하고 심신의 긴장 해소로도 쓰인다. 모나르다는 벌과 나비가 매우 좋아하는 밀원식물이며 북미 인디언들이 잎을 말려 수증기 형태로 흡입하는 만병통치 상비약으로 애용해왔다. 실제로 소염, 진통, 방부제, 최면 등의 탁월한 효능을 갖고 있는 것으로 밝혀졌다.